원의 중심 C, A, B가 일 사분면 위에 있으면서 자, 오씨를 지나는 얘니까 결국은 첫 번째로 C라는 점의 좌표는 A, 삼 에이 이렇게 될 거고, 원하고 X축하고 Y축하고 만나는 원점이 아닌 두 점이 A하고 B. 자, 그랬을 때 오비의 길이와 오에이의 길이의 차. 근데 지금 이제 두 번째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지. 오비라는 게 현이고, 그치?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 수선의 발을 내려가는, 내려그으면 항상 수직 이 분, 이 등분 된다라는 거고. 여기서도 J라고 했을 때 수직 이 등분 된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좌표 평면에서 얘를 좀 더 크게 그려보면 C라는 점이 A, 삼 에이인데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려그으면 H. 그럼 요 길이 자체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삼 에이가 되는 거지. 원점이다 보니까. 그러니까 오에이치가 삼 에이라는 얘기는 오비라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? 육 에이. 자, 여기다 수선의 발 내려근 게 J다 라고 하면 오제이하고 제이에이가 같아야 되는데 이 길이 자체가 A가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. 결국 오에이의 길이는 이 에이. 그래서 육 에이에서 이 에이 빼준 값이 결국은 사. 그래서 결국 A는 얼마? 일. 그래서 중심은 일 콤마 삼이니까 A는 일, B는 삼. 반지름의 제곱인데 어디서부터? 일 콤마 삼에서부터 원점까지의 거리. 이거가 반지름이니까 얼마야? R은 루트 십. 결국 R의 제곱은 십. 이렇게 되는 문제다라는 거야. 기본적으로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내려그으면 수직 이 등분 된다라는 거 성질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야.